여러분, 맥도날드가 지역 농산물로 만든 햄버거 출시 9일 만에 100만 개 팔렸다는 거 아셨나요? 그냥 햄버거가 아니라 지역 경제를 살리는 버거랍니다. 오늘은 이 로코노미라는 트렌드, 왜 기업들이 이렇게 열광하는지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로코노미 들어보셨나요? 로컬과 이코노미의 합성어로 지역 특산물을 활용해 제품 서비스 콘텐츠를 만든다는 건데요. 쉽게 말하면 우리 동네 것 특별하게 만들어 팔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맥도날드는 2021년 창녕 마늘로 시작해 보성 녹돈, 진도 대파까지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시즌 한정 제품을 매년 선보이고 있는데요. 스타벅스도 지역 매장 한정 메뉴, 전국 판매 로코노미 음료를 꾸준히 내놓고 있고 소상공인 카페와 협업도 활발히 진행 중이죠. CU와 GS25도 지역 특산물 간편식으로 지역의 맛을 살리고 있습니다. 결론은 기업들이 지역과 손잡으면 소비자는 맛있게, 기업과 지역은 매출 증가라는 결과를 얻는 거죠. 로코노미, 그냥 재미있는 시도 같아 보여도 실제 효과가 꽤 짭짤한데요. 기업 입장에서는 ESG 활동, 지역 상생, 브랜드 신뢰 확보까지 가능하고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특별한 경험, 믿을 수 있는 재료까지 얻을 수 있어요. 실제 창녕군은 마늘 공급으로 15억 원 추가 매출, 농가 소득 3.9억 원 증가라는 효과를 기록했습니다. 결국 햄버거 한 입에 지역 농가와 소비자, 기업까지 모두 행복하게 만드는 마법이 펼쳐지는 거죠. 정리해보면 지역 농산물, 기업, 소비자 모두 웃는 로코노미. 맛있고 지역과 상생하며 소비자에게 특별한 경험까지 제공합니다. 오늘의 핵심, 맛있으면 다 된다. 단, 사랑은 꾸준히 필요하다. 다음에도 이렇게 맛있고 똑똑한 트렌드 소식으로 찾아뵐게요.